잡초. 아, 찐한 이야기. 잡몹을 잡는데 개고생하는 어자법. 오리어도 가세를 하지만 도움은 하나도 안 되는데요. 하지만 쟁이가 등장해서 잡몹들을 쓸어버리는데요. 결국 핵은 업데이트로 막히게 되고 감옥 체험도 하고 뭐 이런저런 일이 있었는데요. 응? 누구였지 저분? 응? 아, 번개의 신발님. 응? 뭐지? PK 뜬다. 개꿀잼. 뭐야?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게 생겼습니다. 응? 아, 오리어는 고래 아니에요? 응? 아, 이거 아주 현장감 있게 구경할 수 있겠습니다. 응? 응. 오리 따위가 감히 날 소환해? 어? 화가 단단히 났나봐요. 응? 누가 나오래? 지가 튀어나온 거면서. 둘이 쌓인 게 맞나봐요. 응? 여기다간 내 등이 남아나지 않겠어. 빠지라고요? 에, 아, 알겠습니다. 에, 저기 뒤에 가서 찌그러져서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에, 아, 개꿀잼. 자, 시작하세요. 오, 서열 정리 좋죠? 어? 어? 당연히 터렛을 만든 제시가 위 아님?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시대가 변했다. 여긴 더 이상 브롤스타즈가 아니야. 말싸움 말고 빨리 싸우세요. 에? 자, 체력 들어왔습니다. 에? 후후, 싸움 구경 개꼴띵. 자, 오리어 선수 선빵 날렸는데요. 에, 또 공격하는데 아우, 선빵 들어갔습니다. 우후. 자, 제시님께서 빡친 거, 어? 아, 왜? 진짜, 죄송합니다. 에, 조용히 있을게요. 에. 아, 혼났어. 진짜. 자, 제시님께서 필살기 썼는데요. 오, 뭐야. 초거대 오리 터렛이 나왔습니다. 어? 뭐야, 눈은 왜 저래? 고추장이야? 응? 그러게요. 왜 이렇게 크지? 응? 터렛에 몰빵했다고요? 다른 거 안 찍고 이것만 찍었구나. 응? 에, 이쪽으로 오세요. 저랑 얘기나 합시다. 에. 여기 구경하는 명당 자리입니다. 에? 에? 팝콘이요? 응, 없는데요. 에? 에? 사오라고요? 아, 귀찮은데. 에? 잠깐만요. 아, 어디서 사오는데요? 에? 잠깐만. 아, 알아서 구해 오겠습니다. 아.
다녀왔습니다. 상점에 팝콘 없대요. 응? 어? 뭐야? 타락파워 제시님이 계시네. 응? 님도 구경하러 옴? 응? 타파 제시님 오랜만이에요. 응? 오, 역시 짬에서 나오는 무빙이 다릅니다. 응? 저거 전에 봤던 공중 터렛인데 저거 엄청 셉니다. 에? 과연 오리 대 공중 터렛 누가 이길 것인가? 자, 바로 강력한 공격을 날렸습니다. 자, 오리 터렛 밀리는데요. 오리 터렛! 아, KO 당했습니다. 에, 다음 사람 오시래요. 에? 뭐야? 조로에게 미호크가 있다면 저에게는 당신이 있습니다. <laughs> 말 다 하셨대요. 예. 안녕히 가세요, 번개의 신발님. 아, 아이고, 구경 개꿀잼이었다. 에, 팝콘이 없는 게 아쉽네. 에. 아, 오리어 덕분에 꿀잼 구경했습니다. 에? 맛있게 먹으세요. 에? 안녕. 다음에 또 봐. 아우, 이제 어디 가지? 응? 뭐야 이 선인장은? 응? 왜 굴러댕겨? 응? 도와달라고요? 아이, 도움의 손길을 뿌리치고 싶은데. 응? 뭐야 이거? 왜 가시가 하나도 없어? 어? 밥 좀 잘 먹고 크지? 어? 가시 어디 갔어? 기영 선인장의 의뢰. 이 구역은 사실 풍요로운 땅이었어요. 하지만 그가 나타난 뒤로 그의 이름을 입에 올리는 것조차 금지되어 있습니다. 라는데요. 그가 누구길래? 응? 이 황량한 땅을 구해주세요, 모험가요. 아, 이거 오랜만에 퀘스트 들어왔습니다. 아, 거절하고 싶기도 하지만 할 게 없기 때문에 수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운 좋은 줄 알아. 에? 자, 기영 선인장을 도와주겠습니다. 어? 또 굴러가네. 어? 야, 팔다리 놔두고 뭐하냐? 어? 아, 진짜. 아, 근데 은근히 빠르네 저거. 어? 같이 가. 야, 인장아, 근데 어디까지 가야 돼? 어? 너 근데 좀 빨라졌다. 어? 아까보다 더 빠른 것 같은데? 응? 왜 이렇게 잘 굴러가는 거야? 어? 동그랗지도 않은데. 응? 아, 가시가 없어서 잘 굴러간다고? 어, 진짜 자랑이다, 자랑이야. 어? 아, 근데 어디까지 가야 돼? 어? 가도 가도 황량한 땅이구만. 어? 야, 근데 같이 가. 너 왜 이렇게 빨라졌어? 아, 진짜. 어, 뭐야? 아, 저거 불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 아, 저거 어떻게 잡지? 아, 불이 안 들어가면 가스라도 한번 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이, 모르겠다. 이 받아라 가스. 오! 고압 가스를 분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나 먹어라. 이 맛있냐 가스? 어? 자, 스파이크 피 쫙쫙 달고 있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대로 저승으로 가세요. 아이, 이렇게 쉽게 잡을 수 있는 거였는데. 아이, 진짜 그동안 뻘짓했습니다. 어? 아, 근데 어디까지 가야 돼? 진짜. 어? 풍요로운 땅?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지역? 응? 아유, 여기 있네, 여기 있네요. 야, 같이 좀 가자니까 혼자 가고 있어. 어? 진짜. 여긴 그분의 땅이라고? 어? 이 지역의 모든 물을 혼자 독차지하고 있다고? 에이, 이런 욕심쟁이. 어, 뭐야? 야, 너 등에 화살 꽂혔어. 마을을 부탁한다고? 야, 그럼 내 퀘스트 보상은? 어? 또 봉사 퀘스트하게 생겼습니다. 아, 진짜. 퀘스트 취소하도록 할게요. 예. 보상이 있어야 퀘스트 할 맛이 나지. 필수 퀘스트라 취소할 수 없다고요? 아, 그딴 게 어딨어요. 보상이라도 줘요. 예? 아, 누가 감히 내 구역에 기웃거리냐고요? 그게 접니다. 예? 빨리 면상을 들이대세요. 예? 제가 호딱 잡고 이 영양가 없는 퀘스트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뭐야? 웬 레넥톤이 저기 있지? 응? 안녕하세요. 이 땅의 주인이신가요? 응? 자, 악당들 등장할 때 나오는 슈퍼점프 했습니다. 자, 악당이 등장했습니다. 오, 아, 근데 왜 이렇게 커? 응?
다음 화에 계속.
좋아요, 구독은 넘나 좋은 것.